우리는 맨날 국이야. 누구는 맨날 술이야 카디. 우리 아빠는 술을 안 잡수니까 맨날 국이야. 그지? 통통 엄마랑 또 오늘 또 국을 한번 끓여보자. 육수, 멸치 육수요. 내가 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 언제든지 이래 내놨다가 이렇게 국 끓일 때마다 쓰세요. 맨날 국이야. <laughs> 우리 통통이 오늘 벌시야 나왔더니 조용하네. 통통이가 하도 비서가 의자 위에 올려놨어요. 의자 위에. 통통이가 제일 싫어하는 의자. 통통아, 못 접어? 못 썩을 거 한 개도 없어, 이 자식아. 자, 배추 삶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 이렇게 물 좀 짜보고. 시끄러? <laughs> 오늘은 우거지 된장국 끓일 거예요. 우거지 된장국. 된장 한 스푼, 고추장 한 스푼. 고추장은 조금 더 넣을게요. 한 스푼 반 정도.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. 참기름 아까우니까 이걸로 닦고, 통아 이렇게 보글 버물 버무려가 해주면 돼요. 통통아 <laughs> 쪼물쪼물쪼물쪼물 통통아, 엄마 이거 우거지 국 끓이고 아빠하고 저녁 먹자. 응? 아, 냄새 좋다. 된장에 고추장 넣고 이렇게 냄새가 너무 좋네, 통통아. 이래가 먹어도 맛있겠다. 조금만 묻어 맛있겠다, 통통아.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반. 마늘은 이따 다 끓고 넣을 거예요. 아, 맛있겠다. 이래갖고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, 통통아. 시끄러워, 통통아. 자, 이제가 여기 육수물에 넣을 거예요. 육수 야요요 해라, 그지? 네? 양파 반 개만 썰어 넣을게요. 통통아, 조금만 기다려. 엄마 의자에서 내려줄게. 파를 조금만. 어제 쓰고 남은 파. 시끄러! 뭐 웅거려. 억울함 출세를 하라. 시작하면 불을 좀 줄여주세요. 불을 좀 약하게. 네, 불을 좀 약하게 해가지고.
냄새 좋다. 뚱뚱한 냄새가 죽여주는가. 조금 거품이 조금 생겼으면 좀 걷어내주세요. 그래야 깔끔한 국이 되니까. 안 걷어내도 상관은 없는데 좀 걷어내면 좋아요. 마지막으로 마늘 한 스푼. 마늘 좋아하시면 좀 더 넣어도 돼요. 불을 좀 높여가 파 넣어주면 끝입니다. 쉽죠? 간단하지만 이거 진짜 맛있어요. 한번 해 드셔보세요. 들깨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들깨 넣으면 돼요. 지금 저는 그냥 오늘은 깔끔하게 먹고 싶어서 들깨를 안 넣는데, 들깨 좋아하면 들깨 넣고, 집에 참치 있으면 참치캔 있으면 넣어도 되고, 소고기 있으면 넣어도 되고, 혹 꽁치 통조림이나 고등어 통조림 있으면 여기 넣어도 돼요. 그럼 더 추어탕처럼 맛있어요. 근데 우리 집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관계로 저녁 드세요.